동영상 들어갑니다. 어, 박재민 장로님하고 어, 김기원 단장님, 또 김상록 어, 수석 부단장이신 어, 우리 장로님 세 분이 어, 지금 마스크 보내기 예, 지금 운동을 펼쳐가고 있습니다. 이 지금 마스크 어디 보내려고 하죠, 장로님?
삼 일간 대구로 보내려고 하는데, 대구 우리 저,
예. 음,
장로합창단.
음.
어, 우리 저 형제 합창단이 백오십 명인데, 예, 노인들이 마스크를 못 산다는 소리를 듣고 갑자기 지금 삼 일 동안 모금한 겁니다.
예, 대구. 음. 예. 아, 지금 한 몇, 몇 장 정도 모았죠?
글쎄요, 지금 한 백, 근 이백 장 되겠네.
아, 이백 장 정도 돼요? 그, 이번에 보내고 앞으로도 계속 또 추진해 갈 건가요?
글쎄, 아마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으네요.
예.
이 거리에는 사람도 없고 상가도 자주 안 나가고 썰렁한 그 거리 사진을, 우한 도시 같은 사진을 보내왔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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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세요?
가서, 가서 막.
예.
예. 어, 어쨌든 코로나를 통해서 대구 우리 형제인 대구 장로합창단이 어려움을 당하는데 우리 장로님들이 십시일반 서로 도와서 이게 좋은 일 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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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우리 저 김상록 장로님도 한 말씀.
네, 조그마한 힘이나마 우리 위로되시고 빨리 건강도 회복하시고 대구가 안정된 그런 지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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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또 박재민 장로님.
박 장로님도, 예, 예,
네. 어, 어, 대구 거저 박정두 장로님께서 마스크가 돈이 있어도 못 산다고 그 소리를 제가 접하고 밤에 잠을 자다가 생각하는 것이, 야, 이거 집마다 한두 개씩은 여유 있지 않겠나, 그렇게 해가지고 이 운동을 제가 이제 하자고 했어요.
예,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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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. 나 네 개 있는데 하나만 있으면 된다고 세 개를 준 사람도 있고, 어, 또 우리 장로님들 중에서 또 이현식 장로님은 나 네 개 사갖고 왔는데 두 개만 줄게 하면서 오라 그래서 두 개 갖고 왔고, 또 우리 이두표 장로님은 막 이십 개, 이석봉 장로님 열여섯 개인가 너무나 협조를 많이 해줘서 처음에 백 개 보내준다고 그랬거든요, 제가.
예. 아, 그래요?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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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
근데 이 따따블로 이백 개 간다는 것은 우리 장로님들 참 단장님과 수석부단장님 전체 장로님들 너무나 감사해요.
예, 예, 예,
이번 기회를 통해서 모두 다 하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.
예.
<laughs>
익산장로합창단 형제단 이렇게 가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?
좋죠.
예? 이게 전국적으로 삼십 개 우리 합창단이 이제 다 퍼져나갈 거예요, 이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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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들이 오십 개 왔어. 아빠.
음. 박 장로님, 그, 셋째 아드님이, 둘째 아드님이 미국에서 얼마나 보내왔어요?
둘째 아들, 아들만 둘이야.
두 개.
아빠 오십 개, 큰아빠 오십 개, 지기형 오십 개, 백오십 개를 보내왔어요.
어, 그래서 장로님 오십 개 분량은 다 지금 대구로 보내는 거예요?
목사님
네 개.
아, 저 우리 또 약국 아들이 해서 내가 한 팔십 개
야.
당신 이거 여섯 개.
보냈지.
아, 그래, 그래, 그러셨구나.
여기 몇 개?
예. 여기다 누구지 않을까?
몇 개인가를 알아야 되지.
아, 지금 이거 적잖아.
그리고 셋, 셋, 넷,
모르지. 저거 저 지금 적고 계시는
예.
다섯, 여섯, 야, 세.
여섯 개요?
예, 그거, 예.
요거 오십 개.
오십 개?
오십 개.
응.
됐어. 시원 여섯 개.
음.
쉰여섯.
응.